안녕하세요. 땅땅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이도이동의 근린주택에 대한 영상입니다. 그럼 어떠한지 같이 보시지요. 이도이동은 제주 북쪽에 있습니다. 물건지는 공항과 십오 분 거리고요. 제주법원, 제주시청과도 근거리에 있는 제주 시내권에 있습니다. 감정가는 십오억이 넘었습니다만 한 번의 유찰로 오억이 떨어진 이번 물건은 교통량이 왕성한 육 차선에 접도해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참고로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감정가 이십팔억짜리 서귀동 꼬마빌딩 아시지요? 그 물건과 비교해보시면 오늘 물건 꽤 흥미롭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제주경제통상진흥원과 농협 옆에 위치한 이곳은 대지면적 백십사 평이며 건물의 총면적은 구십이 평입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은 천구백구십오 년으로 꽤 오래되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주택 및 소매점으로 사십삼 평, 이십삼 평이 있고요. 복도, 다용도실, 창고로 운영되는 제시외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매각에 포함되었습니다. 이곳의 임차인은 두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주식회사 레노는 선순위 근저당보다 빠르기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인수 여지도 있다고 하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두 곳 모두 운영 중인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건은 하나의 출입문을 이용하고 있었고요. 안쪽의 두 공간은 가벽으로 나뉜 듯합니다. 그리고 한쪽은 내부 집기 등이 없는 것으로 보아 공실로 보여지며 상당히 넓은 면적이었습니다. 반대쪽 레노라고 적힌 부분에는 안쪽에 누군가 계셨고요. 어, 또 실제 운영을 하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철골 구조의 건물은 상당히 오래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분인가 낙찰을 받으신다면 리모델링으로 활용해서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더불어 주위의 건물들도 대부분 낮고 오래된 점포 상태라는 점도 감안해야겠습니다. 옆쪽에 비가림 시설 안쪽으로도 출입문이 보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창고로 쓰여지는지 미닫이문이 있네요. 물건지 뒤편으로도 출입하는 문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요, 주차 공간도 따로 없이 전체 토지 면적을 꽉 차게 쓰고 있는데요. 앞쪽 상가로 쓰여지고 있는 부분을 제외한다면 뒤쪽에 있는 실내 공간은 음, 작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되어집니다.
제주 시내권의 위치도 좋고 모양도 네모 반듯하고 버스 정류장도 가깝고 썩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큰 대로변에 있어도 따로 주차 공간이 없어서 물건지 뒤쪽 골목에 주차를 해야 되는 점, 또 무엇보다 리모델링보다는 신축을 염두해야 되는 건물 상태를 보면요. 낙찰 금액 이외에 추가 비용도 상당한 금액을 염두해야 되는 물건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이 타경의 일오삼육입니다. 한 번의 유찰로 이 차 매각은 일월 십일 십억 육천만 원가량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며 토지 면적은 백십사 평, 건물은 총 구십이 평입니다. 총 감정금액은 십오억 천오백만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십사억 오천팔백만 원 정도가 토지에 대한 감정금액입니다. 임의경매 사건으로 선순위 근저당이 말소기준 등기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제주특별자치도와 국세가 있기 때문에요. 경매 신청자는 그 이후에 배당을 받게 되는 순서가 됩니다. 서귀동 이십팔억 꼬마 빌딩이 두 번 유찰돼서 십사억이 조금 안 된 상태로 이번 물건과 금액이 비슷해졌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이 두 곳 중에요. 여러분은 어느 물건에 더 투자 가치를 높게 두실지 궁금해집니다. 물건의 좋고 나쁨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판단이며 투자 결정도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꼼꼼히 살펴보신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부지런히 다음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땅땅이었습니다.